안녕하십니까? 손상대티비의 준피디입니다. 칠월 이십일 수요일 손상대티비 단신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외부 활동을 하다가 지금 부랴부랴 들어와가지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카메라 앞에 다시 서게 됐는데요. 이유인즉슨 지금 너무 화가 납니다. 네, 너무 화가 납니다. 제가 화가 나는 이유는 뭐냐면, 음, 제가 분명히 어제 방송도 그렇고 오늘 방송도 그렇고 이런 말씀을 좀 드려봤습니다. 지금 사실상 이 민주당 좌파들이 윤석열 정부와 윤석열 대통령을 향해서 사실상 마지막 발악을 하고 있다 라는 말씀을 제가 드렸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자신들을 향한 수사가 본격적으로 시행이 되고 그것에 대한 증거물들이 계속해서 포착되고 조만간 이에 대한 수사 결과가 나올 것 같으니까 사실상 이 민주당 좌파들이 윤석열 대통령을 향해서 집중 포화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오늘만 하더라도, 오늘만 하더라도 박홍근 교섭단체 대표연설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국회 원구성과 관련돼 가지고 박홍근이가 원내대표니까 지금 대표연설을 했는데, 자, 뭐라고 말을 하냐면요. 대통령 권력의 사유와 반드시 대가 치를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프레임 짜고 나오는 거예요, 시청자 여러분. 마치 윤석열 정부가 뭘 권력을 사유한 것처럼. 네. 더 나아가서 뭐라 그럽니까? 문, 뭡니까? 새 정부 지지율 레임덕 수준 문고리 육상씨가 장악했다. 심지어는 또다시 탄핵 얘기를 꺼냈습니다. 자, 그럼 얘네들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요. 하나하나 쓰는 단어와 문장들이 굉장히 센 문장이고 굉장히 센 단어들입니다. 이거 자체가 지금 계속해서 뭐 하는 겁니까? 싸우는 거예요, 싸우는 거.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일전을 벌이고 있어서 쟤들이 사실상 강경하게 나오고 있다라는 거죠. 즉, 강경하게 나올 만한 이유가 있다라는 겁니다. 아니나 다를까 오늘 그 이유를 우상호가 밝히더라고요. 자, 어떻게 말을 하냐면요. 이렇게 말을 합니다. 오늘 국회에 한덕수가 갔습니다. 한덕수 국무총리가 가서 우상호를 만났다는 거예요. 근데 우상호가 여기서 이런 얘기를 했대요. 협조를 받으려면 한동훈의 야권에 대한 수사를 그만하라 해달라. 그러니까 지금 자신들을 향한 이 적폐청산 수사를 두고 부정부패 척결 수사를 두고 한동훈 법무장관한테 가서 그만하라고 말해라. 그러면 그때 우리가 협조해줄게 라고 지금 우상호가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민주당과 이 좌파들이 왜 이렇게 계속해서 윤석열 대통령을 향해 또는 윤석열 정부를 향해 사실상 융단 폭격을 가하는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시청자 여러분 보세요. 지금 이번만 하더라도 제가 오늘 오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대북 강제북송 사건, 더 나아가서 해수공무원 피격 사건, 문재인 정권의 각종 저, 각종 수사들, 더 나아가서 이재명과 관련된 수사들, 이걸 뭉갤 수가 있습니까? 진실이 이만큼 드러났는데? 근데 이걸 우상호가 한동훈 법무장관한테 그만하달라 말을 하라는 거예요. 이거 한동훈 법무장관이 백 명 있어도 못합니다. 그리고 한동훈 법무장관이 그거 하려고 법무장관 한 거예요. 근데 우상호는 지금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시청자 여러분 보십시오. 보시는 것처럼 민주당도 본인들 스스로 알고 있는 겁니다. 뭘 아냐면, 자, 살려달라는 거예요. 지금 벌어지는 수사 상황들, 더 나아가서 지금 검찰과 더 나아가 감사원의 환경들을 보니까 이게 이번 여름 안에 특히 검수완박이 본격적으로 시행되기 전인 구월달 안으로는 뭔가 수사 결과가 나올 것으로 보이니까 지금 민주당이 어떻게 하는 겁니까? 어떻게든 그것을 무마해보기 위해서, 어떻게든 그 수사 동력을 깨기 위해서, 어떻게든 그것을 넘어가기 위해서 지금 말도 안 되는 프레임질로 사실상 윤석열 대통령을 때리고 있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상황이 딱 보이잖아요, 시청자 여러분. 상황이. 네? 얘네들이 왜 윤석열 대통령에게만 융단 폭격을 가하는 것인지. 다른 장관 부처들이 아니라, 다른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이 아니라 오로지 윤석열 김건희, 윤석열 김건희 이 얘기만 하고 있는 게 지금 민주당 아닙니까? 자, 그러면 보세요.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요? 윤석열 대통령에게 향하고 있는 화살을 누군가는 대신 맞아주거나 대신 못 맞아주면은 두 개 맞을 거 한 개 좀 맞아주고 그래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지금 돌아가는 꼬라지를 보면 대통령실은 무능해, 권성동은 사고쳐, 준석이는 밖에서도 나 잘났다고 하고 다녀, 심지어 국민의힘 백, 백십 명 배지들은 입 다물고 있습니다. 심지어 오늘 제가 가장 화가 났던 건 뭐냐면요.
이거예요, 이거. 최재형 의원이 조선일보에 단독 인터뷰를 했습니다. 이 워딩 보세요. 윤석열 대통령, 국민이 듣고 싶은 말 해야지 본인이 하고 싶은 말 하면 뭐하나. 이걸 이번 재보, 사칠 재보궐선거에서, 아, 사칠 재보궐선거래. 지방선거에서, 이번 지방선거에서 국회의원으로 당선된 사람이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시청자 여러분. 그러니까 오히려 윤석열 대통령의 이 도어스태핑과 관련돼가지고 오히려 비호를 해주고 이와 관련돼가지고 같이 목소리를 내줘야 되는 국민의힘 국회의원이란 사람이 오히려 윤석열 대통령을 비난하고 나선 겁니다. 자, 최재형 의원이 뭐라 그러냐면요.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이렇게. 윤 대통령과 국민의힘 지지율이 하락세입니다. 이유가 무엇이라고 봅니까? 비판했던 전 정권 형태와 비슷한 모습을 보여서겠죠. 특히 인사 문제에 대해서 그렇습니다. 윤 대통령께서는 그, 그때보다 낫다고 말씀하시지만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오히려 국민을 실망시킬 뿐입니다. 물론 대통령의 강력한 리더십이 필요하죠. 그러나 그것이 오기로 비치면 국민께서는 싫어하십니다. 소통에 좀 문제가 있는 게 아닐까 싶다. 야, 이걸 지금 민주당이 아니라 국민의힘 현역 국회의원이 하고 있는 겁니다, 시청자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이 문재인과 다를 바가 없다. 네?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오기를 부리고 있다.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소통에 좀 문제가 있는 것 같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최재형 의원님, 그럼 그때까지 뭐 했어요? 이때까지 좌파들이 그렇게 프레임 짜고 공격할 때 도대체 뭐 했습니까? 제가 답답한 게 이거예요. 답답한 게. 지금 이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은요, 이 전선을 몰라요, 전선을. 네? 지금 어떻게 싸워야 되는지 전선을 모른다고요, 전선을. 지금 이 좌파 민주당들과 우리가 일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전선을 깔고. 그런데 이 전선을 이 사람들은 후방 배치시켜 놓고 있어요. 그래 놓고 어떻게 합니까? 전방 앞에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총질을 또 해대고 있는 겁니다. 거기에 최재형이 지금 가담한 거예요, 시청자 여러분. 최재형이. 오히려 앞장서도 모자랄 판에 지금 뒤에서 이 새보당 계열들과 준석이한테 꼬임에 넘어가서 같이 뒤에서 총질하고 있는 겁니다. 최재형이 아세요? 지금 그러고 있는 거?
네? 지금 민주당과의 전선에서 앞장서 있는 게 아니라 후방에서 내부 총질하고 있는 거 알고 있냐고요. 좀 싸워야 될 사람과 싸우십시오. 싸워야 될 사람과. 자, 심지어 최재형 의원이 뭐라 그러냐면요. 이렇게 말합니다. 이준석 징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윤리위원회의 결정이 옳고 그름을 떠나. 일단 옳지 않다는 겁니다. 당대표 징계는 굉장히 큰일인데 경찰 조사가 진행되고 있는 상황인 만큼 이것이 마무리된 다음 징계를 논하겠다면 지금과 같은 혼동이 없지 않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시청자 여러분? 준석이랑 똑같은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윤리위 징계 잘못됐다. 경찰 수사 지켜봤어야 됐다. 이준석과 윤핵, 윤핵, 이핵관들이 하는 얘기를 최재형 의원이 똑같이 하고 있는 겁니다, 시청자 여러분. 최재형 의원님, 그럼 준석이한테 가요. 가서 준석이한테 재심도 신청하고 가처분 신청도 하라고 하십시오. 빨리 가서 하라니까요. 빨리 가서. 근데 준석이가 지금 재심 신청도 못하고 가처분 신청도 못한 이유가 뭘까요? 해도 안 돼서 그래요. 왜? 윤리위가 너무나도 명확한 징계 처분을 내리고 그 과정에서 절차적 정당성을 너무나도 확보했기 때문에 이준석이 못하는 거라고요, 지금. 근데 이핵관들과 똑같이 경찰 수사 얘기하면서 이준석 징계에 대해서 물음표를 던지면 뭘 어쩌자는 겁니까, 도대체? 야, 아니, 지금 전선을 잘 생각하라고요, 전선을요. 지금 누구와 싸워야 되는지, 본인이 지금 어떤 일을 해야 되는지 이 전선을 잘 생각하라고요. 아니, 감사원장일 때는 그렇게 잘하던 분이 왜 배지 달고 나서 이렇게 바뀝니까? 아니, 무엇보다 계속해서 지금 최재형 의원이 주장하는 게 뭐냐면 지금 하고 있는 이 혁신위가 이준석 사조직이 아니라 그럽니다. 최재형 의원님, 천하람이 들어가 있는데 사조직이 아니에요? 손수조가 등장했는데 사, 사조직이 아닙니까? 대표적인 이핵관들이 지금 혁신이라는 곳에 들어가가지고, 네? 이준석 쉴드 쳐주고 있는데 이게 어떻게 이준석 사조직이 아니라 그럽니까? 왜 기우제를 지내세요? 네? 왜 기우제를 지내십니까? 현실을 들여다보셔야지.
지금 혁신위 일 호로 영입했다는 천하람이가 뭐하고 있는 줄 아세요? 이러고 있어요. 법리적으로 기소가 어렵다. 이준석, 경찰 수사. 법리적으로 기소가 어렵다면서 벌써부터 언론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언론 플레이. 이게 어떻게 이준석 사조직이 아닙니까? 멤버가 사조직인데. 네? 아, 생각해보세요. 아무리 최재형, 어, 최재형 의원이 좋은 그릇을 만들었다고 하더라도 그 그릇에 담긴 물들이 이핵관인데 어떻게 그 물그릇이 이핵관이 아니라고 말할 수가 있냐고요. 네? 내용물이 이핵관인데, 내용물이 이준석 사조직인데 어떻게 겉에만 사조직이 아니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아, 좀, 좀 깊게 들여다보시라고, 깊게. 네? 깊게 들여다보시라고요. 이러다 뒤통수 맞으십니다. 제가 장담할게요. 뒤통수 맞아요. 그게 원래 새보당 계열들의 전략입니다. 잘 보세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제가 이거 예전에 황교안 대표님한테도 말씀드렸던 건데, 자, 지난 사 일오 총선 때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그렇게 우리 우파 국민 여러분들이, 더 나아가서 우파 단체장분들이 도시락 싸들고 당시 황교안 대표에게 새보당 계열 받아주지 말라 그랬습니다. 근데 받아줬어요. 심지어 그 과정 속에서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공천을 새보당 계열이 했잖아요. 네? 공천을 새보당 계열이 했잖아요. 그리고 그러한 정치적 책임은 모두 다 황교안 대표가 짊어지고 대표직을 사임했습니다. 그게 새보당 계열의 실체라는 겁니다. 네? 간판을 앞서 세우고 뒤에서 작당질을 벌이는 게 새보당 계열들의 정치라고요. 얘네들은 원래 이러, 이렇다고요. 네? 자신들이 필요할 때는 앞에다 세워놓고 쪽쪽 빨아먹다가 필요 없으면 내치는 것. 그렇게 박근혜 대통령이 당하셨고, 그렇게 얘네들이 바른정당, 바른미래당 해먹은 거예요. 지금 그러고 있는 겁니다. 혁신이라는 간판을 만들어야 되는데 자신들이 만들기에는 뭔가 욕먹을 것 같아. 어떻게 한 겁니까? 최재형 원장이라는, 최재형 감사원장이라는 사람을 간판으로 세워놓고 뒤에서 빨아먹고 있는 거 아닙니까, 지금요.
그리고 뭐 하는 거예요? 당을 장악, 장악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네? 당을 장악하겠다는, 이게 새보당 계열들의 정치라고요. 몇 번을 알려드려야 됩니까 도대체가? 몇 번을. 뒤통수 맞고 후회하지 마세요. 새보당 계열의 뒤통수 맞고 후회하신 분들 한두 분이 아닙니다. 한두 분이 아니야. 환상을 깨시라고요. 지금 어떻게 싸워야 되는지 이 전선을 잘 보시라고요. 전선을. 하... 보시는 것처럼요. 지금 야, 답답하고 답답함이 거듭되고 있습니다. 네? 실제적으로 정말 일을 하는 사람들은 조용조용하게 일을 하고 있는데, 네? 권성동이는 안에서 새, 이준석이는 밖에서 새. 그렇게 세고 있는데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은 입 다물고 있어. 그 가운데 최재형 의원이라는 사람은 새보당 계열에 지금 당하고 있는지도 몰라. 와, 지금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네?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 좀 방법을 모르겠어요, 이제. 방법을 모르겠습니다. 엎어야죠. 뭐 방법 없죠. 엎어야죠. 엎어야죠. 네? 아니, 준석이가 지금 육 개월 징계 처분을 받고 반성이란 일도 모른 채 전국 순회를 하고 있는데 이에 대해서 비판하는 국민의힘 국회의원이 한 명이 없어요. 이준석에게 당대표 내려놓으라고 얘기하는 국회의원이 한 명도 없습니다. 엎어야죠. 엎어야죠. 자, 언제 엎느냐, 시청자 여러분. 자, 나중에 전당대회 할 때, 나중에 총선할 때 다 엎어야죠. 다 엎어야 됩니다. 이거 이 당 이대로 가면요, 망해요. 백 퍼센트 망합니다. 네? 더 나아가서 윤석열 정부에 단 일도 도움 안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말하는 겁니다, 시청자 여러분. 우리가 목소리를 내야 돼요. 네? 전선을 좀 알라고. 싸워야 될 대상이 누군지를 파악을 하라고.
지금 사실상 마지막 고비입니다. 마지막 고비. 지금 좌파들 전체가 마지막으로 지금 발악을 벌이고 있는 겁니다. 이 순간을 넘기면 이제 이 여름에 아주 뜨거운 적폐 수사에 대한 소식이 들려올 가능성이 저는 매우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제가 하나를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죠 여러분. 이재명 대장동 수사, 중앙지검 반부패 수사 삼 부 중심으로 재편을 했습니다. 이것도 뭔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무슨 수사를 다시 뭐 재편을 하느냐, 뭐 재배당을 하느냐, 수사팀 인력이 줄었다, 이렇게 얘기들을 하시는데요. 이거 제가 팩트체크 해드릴게요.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요. 원래, 원래 이 대장동 수사팀이 뿔뿔이 막 흩어져 있었어요. 네? 뿔뿔이 막 흩어져 있었다고요. 하나로 모아서 수사를 하는 게 아니라 뿔뿔이 흩어져 있었다고요, 이게. 왜? 추미애가 그렇게 검찰 조직을 개편했기 때문에. 추미애가 검찰 조직을 사실상 수사를 무마할 수 있도록, 수사가 잘 진행되지 않도록 그렇게 검찰 조직을 막 개편했기 때문에 이 수사팀이 막 뿔뿔이 일어났다고, 뿔뿔이. 근데 이걸 한동훈 법무장관이 다시 바꾼 겁니다. 실제적으로 이재명 대장동만 맞는 그 수사팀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렇게. 제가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환경을 바꿔야 된다. 현실을 바꿔야 된다. 그래야지만 가능하다. 하물며 수사인데 이게 뭐 뭡니까? 그냥 공부방 바꾸는 그런 수준이 아니잖아요. 네? 검찰 내부 환경을 바꿔야 되고, 경찰 내부 환경을 바꿔야 되고, 감사원 내부 환경을 바꿔야 되고, 더 나아가 대한민국 문재인 정권이 저지른 그 환경 전체를 바꿔야 된다고요. 그래야지만 윤석열 정부가 실제적으로 일을 할 수 있는 동력을 마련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최재형 의원님 뭐 하셨어요? 그 동력 마련에 뭘 하셨습니까? 본인이 지금 누구와 싸워야 하는지, 본인이 지금 뭘 해야 되는 건지 좀 한 번쯤은 깊게 생각하시고, 네, 혁신위를 하더라도 혁신위를 하세요. 제가 그래서 최재형 원장님께 똑같이 말씀드립니다.
자, 최재형 의원님, 국민이 하라고 하는 걸 해야지 본인이 하고 싶은 거 하면 뭐합니까? 네? 국민이 하라고 하는 걸 해야죠. 본인이 하고 싶은 걸 하면 뭐합니까? 지금 국민들이 원하는 건 적폐청산입니다. 지금 국민들이 원하는 건 부정부패 척결입니다. 그거 하라고 최재형 원장님 배지 달아준 거예요. 혁신이고 뭐고 그러하는 게 아니라, 하는 게 아니라 부정부패 척결, 적폐 청산하라고 배지 달아준 거라고요. 본인의 사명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느끼시고 국회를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섯 시 방송 준비하도록 하고요. 네, 이 답답한 소식 전해드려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제가 좀 송구하다는 말씀 드리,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정말 날씨도 더운데. 그래서 어떡하겠습니까? 답답한 거 바로 잡아야 되고 우리가 이루고자 하는 목적을 위해서라 쓴소리는 해야죠. 네, 이상 단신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